자전거 경량 아이템을 구입했습니다. 아비안벌스 물통 케이지를 구입했는데요. 어, 지금 장착되어 있는 거는 에스웍스 물통 케이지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이십사 그램, 홈페이지에 이십사 그램으로 적혀있고, 이거는 홈페이지에 칠 그램으로 적혀있더라고요. 방금 택배를 받았는데 모양은 솔직히 에스웍스 물통 케이지가 훨씬 이뻐요. 이쁜데 이게 정말 가벼워요. 이게 한 세 배는 더 가벼워요. 이게 칠 그램이니까 세 배 넘게 가볍죠. 엄청 가볍고 이게 세게 누르면 진짜 부러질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물통을 아까 대충 장착을 해보니까 물통은 잘 체결되는 것 같고, 어, 일단 제가 모양은 확실히 좀 없어 보이긴 해도 경량이 많이 되니까, 어, 교체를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물통 케이지야 뭐 교체하는 거 되게 간단하죠. 볼트 두 개 빼서. 이거는 진짜 무게감이 확실히 느껴지거든요. 이 물통 케이지는. 근데 이건 진짜 들었다는 느낌도 안 나요. 이 물통 케이지는. 내가 손에 들고 있는 느낌도 안 나요. 너무 가벼워가지고. 요렇게 장착은 완료했고요. 물통은 아까 꽂아봤는데 잘 꼽혀요. 그 정도 잘 되는 것 같고, 밖에서 주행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로 약간 요렇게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. 이 정도면은 밖에서 턱이나 이런 거 넘어도 어, 물통이 빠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저는 처음에 이거 살 때 제일 걱정이 이제 너무 가벼우니까 물통을 잘 못 잡아줄까봐 걱정을 했었거든요. 혹시나 물통 이제 못 잡아주면 턱 같은 거 넘을 때 이제 물통 빠질까봐, 그러면 이제 사고 나니까. 근데 이 정도면은 어, 좋네요. 이제 디자인이 조금 흠이긴 합니다.